안녕하세요, 미끄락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남에 위치한 조선팰리스 호텔 사우나 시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시공 현장 여건상 부득이하게 이렇게 따로 음성 녹음으로 설명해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워낙 프라이빗한 공간이고 한 달에 딱 한 번 있는 휴무날에 시공을 진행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시공업체와 청소업체들이 와 있는 상태여서 주변 소음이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그리고 막 마음대로 촬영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촬영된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시공을 진행했는지, 시공 효과는 어땠는지 평소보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저희가 시공하게 될 공간은 항상 물기가 있는 습식 사우나 내부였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미끄러운지 저희 안 팀장님께서 테스트를 진행해 주셨는데요. 같이 한번 볼까요? 지금 잘 보시면 왼쪽에 매트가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실제로는 모든 바닥에 매트가 설치되어 있었고요. 워낙에 미끄러우니까 항상 매트를 설치해 놓고 사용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안 팀장님께서 물을 뿌리고 테스트 진행 중이신데 바닥이 발바닥을 전혀 잡아주지 못하죠. 간혹 있는 물기에도 워낙에 미끄러운데 항상 물기가 있는 습식 사우나 특성상 무조건 낙상사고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조금 더 직관적으로 얼마나 미끄러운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모든 매트를 철거하고 다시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그냥 거의 아이스링크장처럼 쭉쭉 미끄러지는 게 보이시죠? 보통 대리석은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있지만 표면이 매끈하다는 특성상 물기가 묻으면 이렇게 치명적으로 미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리석을 바닥재로 주로 사용하는 건물의 입출입구, 복도, 로비, 계단 이런 공간들은 특히 비오는 날 조심해야 하는 거죠. 자, 이젠 시공이 다 끝난 후에 얼마나 미끄러움을 잡아냈는지 테스트하는 상황인데요. 시공 전과 똑같은 조건으로 테스트하기 위해서 바닥에 골고루 물을 뿌려줍니다. 실제 사용 환경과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죠. 이 장면을 보시기 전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데 절대 저희 안 팀장님이 오버하시는 게 아닙니다. 육안으로는 시공 전과 후가 크게 바뀐 것 같지 않지만 실제로는 바닥 표면에 수만 개의 미세한 공기구멍을 형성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공기구멍들에는 수분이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발바닥을 꽉 잡아주는데요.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수만 개의 공기구멍들이 오징어 빨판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안 팀장님께서 끙끙거리고 계시는 것처럼 발바닥을 바닥에 접촉시켰을 때 더 이상 미끌리지 않는 거죠. 이러한 효과로 결국 낙상사고를 예방시켜 주는 겁니다. 지금부터 시공 과정을 보실 건데요. 타일, 대리석, 화강석과 같은 규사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바닥재의 경우 식각 시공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식각 시공은 세척 작업, 건조 작업, 약재 도포 작업, 마무리 세척 작업 이렇게 크게 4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기존에 쌓여있던 오염물을 깨끗이 제거하는 세척 작업입니다. 핸드 샌딩기와 수작업 솔을 이용해서 바닥을 빡빡 씻어주는 거죠.
이렇게 세척한 뒤에는 깨끗한 물로 헹구고 건조시키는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스퀴지, 마른 걸레, 송풍기 등을 이용해서 줄눈 부분에 고여있는 물기까지 싹 다 제거해야 미끄럼 방지 약제를 도포했을 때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신경 써서 진행하는 작업입니다. 혹여나 물기가 조금이라도 남아있게 되면 약제와 대리석과의 화학적 반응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즉 시공이 제대로 안 된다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을 다 하게 되면 본격적으로 약제 도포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식각 시공 방식에는 오늘 진행하는 시공과 같이 약제를 분사하는 방식이 있고요. 롤러를 통해서 도포하는 방식이 있는데 대리석에는 분사하는 방식이 조금 더 효과가 좋습니다. 보통 15분에서 20분 정도 반응 시간을 가지고 현장에 따라서 2차 도포까지 진행하기도 합니다. 조선팰리스 사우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확실한 미끄럼 방지 효과를 위해서 2차 도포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 팀을 제외하고는 다른 팀들의 작업은 다 끝나서 철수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변 풍경도 한번 찍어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듬성듬성 약간 건조된 부분이 보이실 텐데요. 이런 부분은 약제와 대리석과 반응이 잘 진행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시공이 끝났습니다. 5성급 조선팰리스 호텔에서 시공을 맡겨주신 만큼 최선을 다해 시공한 결과 시공 효과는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아주 잘 됐고요. 어떤 공간이든 미끄럼 사고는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고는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사고 후 조치하는 것보다는 사전에 미끄럼 방지 시공으로 예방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시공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마지막으로 저희 안 팀장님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공 간단하게 한번 어떤 시공이었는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조선팰리스 사우나, 남녀 사우나실 시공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회원제로 운영되고 있는 호텔인데 이제 미끄럼 사고가 발생을 했나 봐요. 그래서 저희 미끄락을 찾아주셨고 남녀 사우나 각각 다 저희 식각 시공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1번 약제로 분사식 약제로 저희가 2회 시공을 해드렸고요. 지금 시공 결과는 매우 만족하게 나와서 고객님도 그렇고 관계자분들도 굉장히 흡족해 하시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안에서는 제가 인터뷰를 못 해가지고 후시 녹음으로 <laughs> 진행을 할 건데 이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네네. 네네. 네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시공 과정은 잘 영상 편집해가지고 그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